여러분 안녕.
네, 우리 향금이가 아주 예쁘게 인사하네요. 우리 향금이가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공연을 더욱 재미있게 볼 수 있는지 알려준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공연을 보시다가 흥이 날 때는 얼쑤! 잘한다! 으이! 하고 추임새도 넣어주세요.
된 우리 공연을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. 향금아, 입고 있는 한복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.
소매자락이 둥글고 치마폭이 넓어서 곡선이 참 아름다운 옷입니다.
네, 멋진 공연 보여준 저희 로봇 친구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